지금 시간은 오후 한 시 반 정도 됐습니다. 막내가, 막내 팔오리가 계속 찌찌뿡, 찌찌뿡을 소리 내고 있어요. 고개를 저렇게 들면서 찌찌, 찌찌, 찌찌뿡, 찌찌뿡 그러는데 몸이 되게 안 좋은 것 같아요. 네, 좀 기다려, 오 분만요. 안 좋은 것 같아요. 저녁에 밤에, 밤 사이에 많이 먹었으면 다행인데 못 먹었으면 계속 안 되는 거거든요. 그리고 여기 있는 네 마리가 전부 다 눈이 감기고 있어요. 눈을 잘 못,
잘했네.
눈을 잘 못 떠요. 그 엄마 거예요. 예전에, 예전에 있던 거. 예전에 엄마가 안 드셨던 거.
그 네가 먹으면 안 돼.
그래서 엄마 드시라고.
나 여자야 그래. 아니 네가 저 밑으로 가져간 거 아니네. 아침에 두봉 봤거든.
어, 난 밑으로 안 가져가요. 그래서 저 막내는, 막내 팔월이는 올 일월이가 건강했거든요. 수탉한테 몇 번, 그러니까 여기 문제아이, 어, 문제아이한테 몇 번 쫓기 쪼이고 저보다 덩치가 훨씬 적은데도 반항도 못하고 공격도 안 하더라고요. 음, 그러더니 큰 수탉이 오면서 머리 몇 번 쪼이니까 완전히 넉다운이 돼가지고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. 그리고 어, 그 옆에 노랑이는 어제까지는 잘 먹었는데 오늘은 잘 못 먹고 있어요. 어, 좋아져야 될 텐데요. 그리고 밑에 있는 검은 녀석은 다시 병원으로 이동했는데요. 저 녀석은 눈을 가물가물 뜨더라고요. 활동적이긴 한데, 그래서 이 네 녀석들을 모두 한 곳에 모아놨어요. 여기는 환자방이에요. 병원이, 병원이라 제가 이름을 지었어요. 근데 음식도 별로 안 먹은 것 같고, 어, 네 마리가 다 살기를 기도해 봅니다. 일월이야 막내와 노랑이, 그리고 얘는 회색이라 지을까? 왼쪽 노랑이가 왼쪽 눈을 잘 못 뜨고 있죠. 오른쪽 눈은 지금 좀 떴거든요. 빠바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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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박. 이 소리를 내면 몸이 아프다는 뜻이에요. 빠바바박 빠바바박. 나 아파요, 나 아파요. 네.
일단은 자두도록 내버려둘게. 피곤할 수도 있으니까. 제가 밤에 잘 때 이 형광등을 켜고 잤거든요. 뭐 껐는지 켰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끌 수도 있고. 지금 화, 화나니까, 날씨가 화나니까, 그죠? 이제 이걸 꺼볼게요. 어, 눈을, 오른쪽 눈을 제대로 떴어요. 근데 저 녀석이 팔월이 노랑이 그 왼쪽 눈을 잘 못 뜨더라고요. 노랑아, 왼쪽 눈 보여줘봐. 그래서 항생제랑, 얘네들 내 녀석은 항생제랑, 어, 그리고 뭐 비오쓰리라는 그 수용산으로 된 유산균 제제를 좀 전, 먹였거든요. 어, 아침에 먹였는데 저녁에 또 먹여야 될 것 같아요. 점심에 또 먹여야 되나? 일단 좀 더 지켜볼게요. 이 녀석들이 다 살기를 기대해봅니다. 왼쪽 눈을, 왼쪽 눈을 못 뜨고 있죠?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. 회색 저 새로운 녀석은 양쪽 눈을 다 못 뜨고 있, 양쪽 눈을 다 가물가물하고요. 눈에 약간 직물 같은 게 나오더라고요. 일월이는 아예 눈을 다 못 뜨고 있었어요. 눈만 조금 찡긋찡긋하면서 눈이 안, 눈탱이가 밤탱이 돼 있더라고요. 어, 지금 저 여러모로 많이 음, 걱정입니다. 기도하면서 계속 어, 주님께 물어보고 어, 성령님께 물어보고 어, 계속 그렇게 하면서 키우겠습니다. 일단은 이대로 내려보고.